오늘은 병원 퇴사 후 인생 설계에 대해 부분적으로 영상을 찍어보았다. 그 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큰 틀만 적어보는 시간을 가졌다. 한국사 자격증 시험을 알아보는 이유는 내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. 형의 추천으로 최태성 선생님의 강의를 신청하였다. 교재비를 제외하고 다 무료로 영상이 제공되기 때문에 마음에 들었다. 사야 할 교재를 확인하고 바로 교보문고로 향했다. 사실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되지만 3일 뒤에 대구로 코로나 파견을 가게 되어서 미리 교재를 구매하러 가는 것이다. 교보문고에 책이 있는지 확인을 한 상태로 이제 필요한 교재들을 보는데 생각보다 살 게 많았다. 4권 정도 되었고 두께도 제법 있었다. 교재를 사고 생각 정리 겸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목표들을 생각나는 대로 적기 시작하였다. 주로 해야만 하는 것, 하고 싶은 것, 해결해야 하는 것 세 가지로 카테고리를 분류해서 무작정 포스트잇에 적어서 붙였다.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의논을 하면서 수정할 것들과 앞으로 미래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지었다. 사실 이것이 실패담이 될지 성공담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왕이면 성공담으로 끝났으면 좋겠다. 해야만 하는 것은 앞으로의 직업에 대해 건강보험공단 이야기가 잠깐 나왔고, 하고 싶은 것들, 디지털 노마드, 유튜브 등, 또 해결해야 하는 것에는 백수로 지내면서 기본적으로 나가는 지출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찾아보는 것. 이게 대화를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우선 미래에 대한 목표들이 좀 불안정하다고 할까? 아직 제대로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수정해야 될 부분도 많고 유동적으로 변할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심스러웠기 때문이다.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거쳐 나갈 때마다 영상으로 만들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조만간 코로나 파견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그때 봐요, 여러분.